자, 이게 뭐냐면, 이쪽에 보충 설명해 줄게요. 자, 식물 잎이 이렇게 있다 합시다. 이렇게 엽맥이 있고, 이렇게 있다면, 지금 저 세계는 어떤 거냐 하면, 요거 아주 마이크로하게 떼내는 거예요. 떼내면, 자, 식물 세포가 있을 거 아니에요. 식물 세포가 있으면, 요거 식물 핵이 이렇게 있고, 요거에 DNA가 이렇게 있고, 이쪽에 식물식은 어떻게 나면, 고무 타이어를 이렇게 포개놓은 같은 구조가 나와요. 아, 엄밀히 말, 요거에 요렇게, 요거 이제 요 미토콘드리아 요렇게 있어요. 요거에 고무 타이어를 포개놓은 요 구조, 요 전체 요걸 뭐냐 하면, 따라서 엽록체. 엽록체하고 엽록소가 이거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헷갈려요. 엽록체는 큽니다. 미토콘드리아의 서너 배 돼요. 미토콘드리아 더 커요. 그리고 이거는 하나에서부터 미토콘드리아는 많은 경우 10만 몇 개가 있잖아요. 난자에 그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엽록체는 한 개에서부터 뭐 수십 개 정도까지 있고 한 개 들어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엽록체는 어떻게 됐나 하면 요거 있는 요 구조 따라서 thylakoid, 예, 요 구조에 요거에 알알이 박혀 있어요. 지금 요걸 분해해 보면 요걸 고무 타이어 같은 건데 요렇게 딱 자르면 단면을 자르면 어떤 식으로 되어 있나 하면 그 구조를 먼저 아셔야 되는데 지금 그 단면 자른 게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돼 있고 이게 단면 자르면 이렇게 튜브 같은 구조가 나와요. 그래서 이 속이 비었어요. 이 빈 곳을 따라서 루멘. 그 다음에 이렇게가 이게 이제 엽록체라면 이 엽록 이쪽 공간을 뭐라면 따라 stroma. 예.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태양빛이 들어오면 요거에 박혀 있는 요걸 이해해야 돼요. 요게 4개 박혀 있고 하나는 요렇게 성냥개비 같이 요렇게 있는 요게 뭐냐면 ATP 합성해서 요렇게 박혀 있어요. 요게 지금 요 전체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요서 요게 터빈이 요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돌아가면 요 ATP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럼 ATP가 요 쌓이는 거예요. 요거에. 됐죠? 요거 쌓이면 야들을 ATP 하고, 그 다음에 요거에 ATP가 쌓이고 요게 또 요 돌아가면 뭐가 되냐면 NADPH가 생겨요. 그거 두 개 써갖고 요거서 ATP하고 만들어갖고 요서 뭘 만드냐면 따라서 glucose. 예, glucose 형태로 갖고 있는 게 아니고 요서 곧장 녹말. 그러면 그 사진을 한번 보셔야 돼요. 식물 잎에 녹말 알갱이가 그냥 들어있어요. 요거에. 됐죠? 그래서 그럼 우리가 고구마 감자는 뭐냐 하면, 자, 나무가 이렇게 있다, 이제 풀이 있다 하면서 자, 감자, 식물 감자가 있으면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이제 식물 잎이 이렇게 있다 합시다. 그러면 이제 광합성을 하면 여기에 잎 속에 녹말을 갖고 있어요, 일단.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하면 광합성을 하지 않을 때 요걸 이제 분해해요. 분해해갖고 이 중에 glucose 상태는 못 빠져나와요.
카본 3개인 이 상태가 빠져나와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이 상태들 분자만이 빠져나와요. 그래서 이 빠져나와갖고 곧장 어떻게 하느냐 하면 설탕을 만들어요. Sucrose라는 걸 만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fructose하고 glucose를 결합하면 과당이 돼요. 그렇게 해서 그것들을 뿌리로 내려가갖고 이쪽에서 고구마, 감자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네. 중요한 거는 자, 따라서 광합성. 광합성이 어디에서 일어나면 이파리에서 일어나잖아요. 그 이파리에서 일어난다는 게 뭐냐면 한 세포를 보면, 식물 세포를 보면 요거 있는 엽록체. 이 엽록체 있고 엽록체 안에, 자, 우리가 엽록소라는 거는 뭐냐면 엽록체 안에 이 틸라코이드 막에 요걸 틸라코이드 막이라고 그래요. 자, 따라서 틸라코이드. 요 용어를 모르면 안 됩니다. 틸라코이드 막에 요 광합성을 하는 단백질이 박혀 있어요. 박혀 있고 요 막에서 <clears throat> 요 막 가운데 요 첫 번째 요걸 photosystem 1이라 그래요. 2라 그래요. Photosystem 2, 그 다음 요거의 photosystem 1 속에 있는 요 한 particle이 바로 엽록소. 따라서 엽록소. 이 전체를 엽록체. 분자 하나를 엽록소라 그래요, 그냥. 그래서 이 엽록소는 분자요. 이건 분자가 아니잖아. 하나의 거대한 시스템이잖아요. 그래서 엽록체하고 엽록소조차 헷갈려. 그래서 이걸 엽록소를 뭐냐면 CHLO RO PHYLL. 자, chlorophyll. Chlorophyll. Chlorophyll이 A, B, C, D 이렇게 있어요. 그 중에 chlorophyll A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chlorophyll A, B, C, D 이거 있는 시스템 이 용량에 들어가는 양에 따라 갖고, 자, 따라서요. 갈조류, 홍조류, 녹조류, 바다에 있는 그 조류들 분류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 육상식물은 A가 많아요. Chlorophyll A가.